만났어? 말했어?
만나긴 했는데 하, 말은 못했어.
아무래도 그냥 식사를 하러 왔던 게 아닌 모양입니다. 두 사람 무슨 일일까요?
저기요.
장사 끝났어요.
아니 왜요? 뭐 놓고 갔어요?
이학구 씨 되시죠?
아가씨는 누군데 우리 남편을 찾아요?
진명 씨. 뭐해? 아버지한테 인사 안 해?
아니 지금 뭐라고?
저 진명이에요. 설마 아들 이름도 잊은 건 아니죠?
아, 아 사람 잘못 찾아왔어요. 난 그런 사람 몰라요.
두 사람이 부자지간이라고요?
진명 씨! 이거 이진명 씨 명함이에요. 생각나시면 연락 주세요.
대체 무슨 사연이 있었기에 이런답니까?
아빠한테 뭐라고 할 거야? 어?
그때
아...
이진명인지 누군지 이런 사람 난 모르니까 다신 찾아오지 마시오.
자신의 아들을 외면하는 아버지. 도대체 이 가족에겐 무슨 기막힌 사연이 있는 걸까요? 지금 시작합니다. 얼마 전 진명 씨는 미진 씨 집에 결혼 허락을 받으러 갔습니다.
<laughs> 그래, 변호사라고요?
네. 미진 씨 안 굶기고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있습니다. <laughs>
근데 부모님은 뭐 하신가?
아, 어머님은 제가 대학 다닐 때 돌아가셨고요. 아버지는 제가...
아버님은 일 때문에 지방에 계세요.
미진 씨의 말에 놀라고 당황한 것 같은 진명 씨.
아, 예.
잠시 후 진명 씨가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요.
진명 씨! 화났어? 아니, 없는 아버지도 아니고 기왕에 있는 아버지인데.
그래서 엄마랑 나 버리고 집 나간 아버지를 찾아가는 거야? 그것도 이십 년 전에!
자기 집안 사정 알면 우리 아빠 성격에 결혼은 절대 허락 안 할 거라고.
부모님께 솔직히 말씀드리고 잘 설득...
솔직한 게 꼭 좋은 건 아니야. 그래가지고 어떻게 변호사 할래? 어?
사실 진명 씨에겐 가슴 아픈 사연이 있었습니다. 이십 년 전
아빠!
너 쫓아오지 말랬지?
아빠 가지 마. 엄마하고 나하고 살자.
아, 저리 비켜.
아빠, 이제 말도 잘 듣고 공부도 열심히 할게요.
이게 누구 닮아서 이렇게 질긴 거야? 너 내 말 잘 들어. 나 이제 네 아빠 아니야. 죽어도 만날 일 없어. 알았어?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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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!
아빠!
그렇게 떠난 아버지 학구 씨는 아들 진명에게 이십 년 동안 연락 한 번 없었습니다.
씨는 씨와 결혼을 하기 위해 이십 년 전 어머니와 자신을 버리고 집을 나간 아버지 씨를 찾아갔는데요. 하지만 아버지 씨는 변호사가 돼서 이십 년 만에 나타난 아들 씨를 차갑게 냉대했습니다. 그리고 이십 년 만에 이루어진 아버지와 아들의 재회로 가족 안에 크고 작은 문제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.
얼마 후 학구 씨가 아들 진명의 사무실 앞에 찾아왔습니다.
그렇게 버린 지가 이십 년이 지났는데 내가 무슨 자격으로. 그냥 지금처럼 살면 되지.
그렇게 발길을 돌리려던 그때
아버님.
진명 씨의 약혼녀 미진 씨와 마주치고 말았습니다. 며칠 후 이제부터라도 아버지 노릇을 하기로 결심한 학구 씨.
아, 아드님이 얼마나 자랑스러우세요.
아, 해준 것도 없는데 훌륭히 커서 변호사가 됐으니 <laughs> 제가 미안할 따름입니다. <laughs>
들어오세요.
아니, 이게 누굽니까?
처음 뵙겠습니다.
저기 누구신지.
여기 있는 이진명 변호사 새엄마 됩니다.
아, 이 사람이 여기를 어디라고 와? 왜?
아유, 아유, 저희 남편이 뭘 몰라도 정말 몰라요. 아, 자고로 혼사엔 이 안 써둔끼리 할 얘기가 많습니다. 안 그렇습니까, 사돈? <laughs>
생각지 못한 명숙 씨의 등장에 다들 당황스러운 분위기인데요. 학구 씨는 누구보다 아들에게 미안합니다. 잠시 후 우여곡절 끝에 상견례는 끝났지만
당신 정말 이럴 거야? 내가 몇 번 말했어. 난 아버지 자격이 없다고.
부모가 무슨 자격증 갖고 되는 거예요? 어디 변호사 사유를 날로 먹으려고? 아니, 내가 새엄마라고 무시하는 거야, 뭐야?
암튼 당신 가만히 있어. 만약 진명이 결혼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나 정말 가만 안 있어.
아유, 무서워. 아유, 누구 뭐 변호사 아들 없는 사람 서러워 살겠나? 치,
명숙 씨 어째 불안불안한데요. 한 달 후
자기야, 나 갔다 올게.
다행히 진명 씨는 별탈 없이 미진 씨와 결혼식을 올렸는데요.
변호사 사무실 차려놓고 이렇게 돈이 안 벌려서 어떡해?
뭐 얼마나 됐다고. 차차 나아지겠지.
<laughs> 참, 오늘 아버님한테 갈 거지?
안 가. 내가 거길 왜 가? 거기 간다고.
동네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. 그냥 한 번만 가드려. 혹시 알아? 거기서 사건 수입 몇 건 하게 될지?
진명 씨 여전히 아버지 학구 씨와 불편한 사이인 듯하군요. 그날 오후, 아, 진명 씨 학구 씨가 부른 자리에 나왔군요.
처음 뵙겠습니다.
아니, 형님한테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아드님이 있었어요?
<laughs> 그러게 말이야. 어? 사람이 살면서 변호사 한 명은 알고 있어야 된다는데 아주 든든하네. <laughs>
아, 근데 무슨 일로 저를...
어, 아, 여기 김 사장한테 무슨 문제가 생겨서 내가 우리 아들한테 한번 물어보자 했다.
아니, 그게 다름이 아니라 건물주가 자기 아들이 와서 장사를 한다며, 아니 나보고 가게를 빼달라지 뭐야?
아버지 지인의 법률 상담을 하게 된 진명 씨.
아니, 가게 비워주실 필요 없습니다. 아, 이게 상가 임대차 보호법 십 조에 의하면 법적으로 최초 계약일로부터 십 년 동안은 보장받을 수 있어요. 음, 당연히 권리금도 보호받을 수 있고요.
어이구, 그런 거였어? <laughs> 뭘 알아야 말이지. 어? <laughs>
앞으로 그런 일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하시면 되죠, 뭐.
이십 년 만에 찾아온 변호사 아들 덕분에 학구 씨 어깨가 으쓱해지는데요. 다음 날, 그동안 아들을 챙기지 못했단 미안함 때문일까요? 학구 씨 손수 아들 진명의 차를 닦고 있군요. 그런데
뭐 하시는 거예요?
어, 어디 가려고? 조금만 기다려. 아, 변호사님 차가 깨끗해야지.
시키지도 않은 일 하지 말라고요. 예? 맑게 못 알아들어요?
보는 사람이 없으니 돌변한 진명 씨. 하지만 학구 씨는 아들 진명을 차마 나무라지 못합니다. 그날 밤, 학구 씨 말은 못했어도 아들 진명의 행동에 많이 섭섭하고 속상했나 봅니다.
으, 하여간 눈치 없긴. 당신 같으면 이십 년 만에 나타난 아들이 맨날 공짜 밥손님 데리고 오면 좋겠냐고.
암튼 앞으로 진명이 찾아가지 마. 나도 안 갈 테니까.
그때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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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, 이거 더럽게.
아이씨, 진짜.
어머, 어머, 죄송해요. 어, 다시 갖다 드릴게요.
아유, 됐고. 나 밥값 못 내니까 억울하면 경찰 부르든가.
뭐가 더럽다는 거야? 아니, 이 사람이 다 먹어놓고 돈 안 낼 속셈이로구만.
뭐요? 이봐요, 말 조심해요.
아, 저, 아, 저, 죄송해요. 그냥 가세요.
나 뭐 재수가 없으려니까 이거 그냥 확 신고해가지고 이 거지 같은 식당 영업정지 먹어봐야 정신을 차리지.
뭐 임마? 거지 같은 식당? 어?
어쭈, 치시겠다. 그래, 어디 한번 쳐봐. 어, 쳐봐.
아이고. 야 임마, 너 우리 아들이 누군지 알아?
어.
어? 우리 아들 변호사야, 변호사 임마. 너 같은 놈은 한번 혼 좀 나봐야 돼 놈아. 어?
네 아들이 변호사면 내 아들은 판사다, 이 자식아.
뭐라고 이놈이 어디?
결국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. 가뜩이나 기분이 좋지 않던 학구 씨는 손님과 크게 싸우고 마는데요. 결국 경찰서까지 가게 된 부부. 다행히 곧 풀려나오긴 했지만
아유, 내가 못 살아, 못 살아. 합의금에 벌금까지. 어떻게 할 거야?
그니까 이거 줘버리면 되지. 뭘 그렇게 우는 소리를 해?
그까짓 거? 아니, 그 잘난 아들이 다 해준대? 아버지가 경찰서에 있는데도 코빼기도 안 보이는 그 아들이?
시끄러워. 진명이 얘기는 왜 또 꺼내?
아이고, 이 와중에 개 욕하는 거는 듣기 싫으셔? 아니, 그런 아들을 어떻게 이십 년 동안이나 안 보고 사셨대?
이 옆에 내가 정말.
난 이번에 그냥 못 넘어가니까 그런 줄 알아.
아들 진명에게 연락을 했지만 안 온 모양이군요. 혹시 진명 씨에게 무슨 일이라도 있었던 걸까요?
이런 일로 찾지 마세요. 자식 체면 따윈 생각도 안 하세요?
그러게, 섭섭하면 안 되는데 왜 자꾸 섭섭하지?
너무나 차가운 진명 씨. 하지만 학구 씨는 아들을 원망하고 싶지 않습니다. 다음 날 화가 난 명숙 씨가 진명 씨를 찾아왔는데요. 뭘 보고 이렇게 놀라나요? 진명 씨 아닙니까? 명숙 씨 표정이 심상치 않은데요. 대체 무슨 일이죠?
예. 우리 얘기 좀 하자.
명숙 씨 등장에 진명 씨도 몹시 당황한 것 같습니다. 얼마 후
이리 오세요. 이쪽, 이쪽.
명숙 씨 오늘도 진명 씨를 찾아온 모양입니다. 오늘은 또 무슨 일인가요?
이리 들어오세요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아유, 변호사님 마침 계셨네. 재판이다 뭐다 너무 바빠서 못 만나면 어떨까 했는데. <laughs> 어, 이리 앉으세요.
근데 누구신지 좀.
아, 이분이 누구냐면 말이야.
내가 가지 건물이 좀 많아요. 그렇다 보니 임차인들하고 송사도 심심치 않게 있고 이번 일만 깔끔하게 해결해주면 우리 앞으로 자주 볼 것 같은데.
새엄마 명숙 씨에게 의뢰인을 소개받은 진명 씨.
이거는 일단 인사로 생각해요. 승소하면 그 성공 보수? 그것도 섭섭치 않게.
아, 예. 사건 검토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.
그럼 연락 기다릴게요.
네.
아, 아, 조심히 가세요.
진명 씨 사건 의뢰를 거절하진 않았지만 새엄마 명숙 씨의 잦은 방문이 달갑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이건 내 소개비. 아, 이 정도는 괜찮지?
진명 씨, 새엄마 명숙 씨의 행동이 영 못마땅한데요.
아들이 변호사니까 좋네. 이렇게 아들 덕도 보고.
누가 당신 아들이에요? 예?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죠. 좋아요. 어디 마음대로 해봐요.
야, 이진명! 너 진짜 내 마음대로 해도 되겠어?
명숙 씨 정말 왜 이러는 걸까요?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며칠 후 진명 씨의 사무실에 홀로 앉아있는 명숙 씨.
어떡해.
그날 이후 진명 씨 사무실에 아예 출근하다시피 하고 있는데요.
아, 최명숙 이 여자 어딨어?
시여사님, 아, 연락도 없이 웬일이세요?
야, 이 사기꾼!
아유, 말로 하세요, 말로.
아우, 아우.
이 여자요, 이 여자!
아유, 아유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내가 다 환불해 줄게요. 아, 준다고요. 아, 주면 되잖아. 여기 있어, 여기, 여기. 여기 다 들어있어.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해? 내가 돈 줄게요. 아유, 진짜 급하기는. 왜 이렇게 급한 거야?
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? 명숙 씨 아무래도 큰 사고를 친 것 같은데요. 잠시 후 뒤늦게 돌아온 진명 씨.
뭐야 이거? 사무실 왜 이래?
진명 씨 갑자기 난장판이 된 사무실 모습에 당황스럽겠는데요.
아니 그러니까.
도망쳤던 명숙 씨는 결국 잡혀서 경찰서에 와 있습니다. 그런데 그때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? 진명 씨가 수갑을 차고 있습니다.
자기 왜 아무 말도 안 해? 어? 무슨 일이야? 어?
아, 글쎄, 우리 아들은 아무 잘못이 없다니까요. 예? 뭐야, 당신 무슨 일이야? 응? 아니, 아, 무슨 사고를 쳤길래?
진명 씨, 여기 앉으세요.
너 마침 잘 만났다. 너네 엄마 아주 오리발 내밀고 버티는데 네가 한번 얘기해봐. 너 내 돈 받고 소송 진행한다고 그랬어 안 그랬어? 그런데 뭐 법원에 접수도 안 해? 이런 사기꾼 같은 이야기.
아니, 이보세요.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
당신, 당신 말해봐. 응? 대체 무슨 사고를 쳤길래 우리 신명이를 이 꼴로 만들어?
아유, 아니 나 몰라 몰라. 나는 당신 이 잘난 아들이 시킨 거밖에 한 거 없다고.
뭐?
아유, 조용히들 하세요 좀. 이진명 씨, 사기 혐의 인정하십니까?
세상에 변호사가 사기라니요. 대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? 며칠 전 진명 씨 사무실을 찾아갔던 명숙 씨는 뜻밖의 얘기를 들었습니다.
아니, 제가 이 근처에 변호사 사무실을 개업했는데 혹시 이진명 변호사님 사시 몇 기세요?
아, 지금 변호사님이 지금 자리에 안 계셔가지고요. 제가, 제가 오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변호사 아니세요?
아, 저는 그냥 직원입니다.
예, 나랑 얘기 좀 하자.
전 그쪽이랑 할 말 없어요. 여긴 왜 찾아왔어요?
몰라서 물어? 저거 가짜로 만드는 거 쉽니?
놀랍게도 이진명은 가짜 변호사였던 겁니다.
내가 처음부터 이상하다 했다. 아유, 그런 집구석에서 변호사는 무슨?
이진명은 대체 왜 이런 짓을 한 걸까요?
자신을 버린 아버지에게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씨는 대학을 중퇴한 뒤 인터넷을 통해 법무부 장관 명의 사법고시 합격증과 변호사 신분증을 위조한 뒤 사무실에 걸어놓고 변호사 행세를 했는데요. 가짜 변호사라는 걸 들키지 않으려 실제 사건 수임까지 여러 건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러나 가짜 변호사인 씨에게 돈을 주고 의뢰한 사건들이 법원에서 실제 재판으로 진행되지 않으면서 씨의 비밀이 들통이 나고 결국 씨는 변호사법 위반 등의 혐의로 징역 삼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.
변호사 면허증 이거 다 위조라는 거 확인했습니다.
말도 안 돼. 당신이 나한테 어떻게 이래!
아들 진명의 거짓말에 충격이 큰 학구 씨.
이 나쁜 놈!
왜요? 변호사 아들은 좋았는데 이제는 싫으세요? 하긴! 변호사라니까 돈도 갖다 주고 여자도 생기고 날 버리고 갔던 아버지도 내 앞에서 설설 기고. 아, 꽤 짜릿했는데 아쉽네. 어? 아, 아쉽네. <laughs>
인간도 아니야. 너랑 이제 끝이야!
얘! 얘 그냥 가면 어떡해!
데려가.
얘가 시켜서 한 거밖에 없어요. 네?
이십 년 만에 만난 아버지에게 가짜 변호사 행세를 하다 정체를 들킨 아들 이진명. 그의 비뚤어진 욕망은 결국 모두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 말았습니다.